안녕하세요, 이마섭입니다. 자, 오늘은 고래상어 대 해치머리 한판 승부 부탁했습니다. <laughs> 안녕 너희들, 난 해치머리라고 해. 만나서 반가워. 오늘에야말로 꼭 이겨주고 말겠어. 안녕 너희들, 난 고래상어야. 세상에서 가장 유명하지. 그리고 입이 투명색이어서 아주 아주 인기를 끌고 있다고. 해치멀, 넌 나한테 안 될걸? 야, 고래상어, 너가 나한테 안 될걸? 으아! 아, 그만 그만 너희들. 애들이 너무 지적이 안 되었어요. 그래서 애들이 그래서 잠깐만요. 자, 여러분들 고래상어 대 해치멀 부탁했습니다. 해치치가 먼저 깼습니다.
왜 이렇게 다 키워?
안녕하세요. 자, 해치멀 대 네. 잘 안 해요. 오늘은 해치머리 승리! 여러분들 어두운 데 가서 한번 해치를 켜볼게요. <laughs> 여러분들 해치멀한테 해치해치라는 기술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해치해치 기술을 <laughs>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승우야.
지금 할아버지가 사요.
거기 왜 들어갔어?
아니, 필요해요.
아이, 할아버지 좀 어떻게 할아버지.
박사, 잠깐만 일로 와보세요.
아이, 가는 거야.
자, 갑니다. 파이트를 시작합니다. 여러분들 좀 어려워요. 또. 자, 해치해치의 기술! 해치, 해치! 삐리! 어? 이거 해치볼 같지 않죠? 해치볼입니다. 안녕하세요, 뽀빠빠. 되게 웃깁니다. 해치의 능력, 해치, 해치! 해치 되게 귀엽죠? 해치의 능력, 해치, 해치! 머리를 쓰다듬어 달라는 거예요. 머리가 위로 올라가 있거든요. 해치의 능력! 해치! 해치! 제가 지금 무서운 해치의 시간입니다. <laughs> 무서워. 어, 깜짝아. 너는 너의 해치 공격! 해치의 레이스로! 아, 오늘은 해치멀의 해치 해치 기술을 알아봤는데 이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해치의 공격! 해치! 해치! <laughs>